상남자 경찰이 요염한 남자에 홀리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번 영상은 중국 90년대의 동성애 영화 동궁서궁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당연히 한동안은 금지되었던 영화입니다. 90년대 중국 베이징의 어느 한 공원에는 동궁서궁이라는 공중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는 동성애자들이 모여서 생리적인 욕구를 해결하는 장소입니다. 그러나 당시 중국 정부는 동성애들의 행위를 사회의 나쁜 기풍으로 봤습니다. 경찰들은 정기적으로 화장실에 와서 순찰하고 의심스러운 남자를 잡혀가 사상교육을 진행합니다. 이날 밤 경찰 소화는 순찰 중에서 얼굴이 생소한 젊은 청년 아란을 만났고 그한테 혹시 길을 몰라서 우연히 찾아왔는지 물어봤는데 아란은 이상한 눈빛으로 소화를 바라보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소화는 아란을 경찰서로 잡혀가려 하는데 아란은 갑자기 키스 공격을 했습니다. 이튿날 소화는 책 한 권을 받았고 첫 페이지에는 사랑하는 그대에게 아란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소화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 뒤로 소화는 밤에 순찰하면서 아란을 다시 만났는데 어떤 남자와 수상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을 목격합니다. 소화는 아란을 잡아 사성교육을 진행합니다. 아란은 남자를 좋아하는 사실을 말했고 자신의 이야기를 소화한테 알려줬습니다. 아란의 가족은 그의 성취향을 정신질환으로 여겼고 강제로 여성과 결혼시켜줬는데 그는 그 여인에 대한 죄책감이 깊었고 난감한 처지에 빠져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소화는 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었고 아란이 병 걸린 것으로 생각하였다. 아란은 계속해서 어릴 적 이야기를 얘기합니다. 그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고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의 힘으로 생계를 유지하였다. 초등학교까지도 배가 고프면 어머니의 젖을 먹었습니다. 학교에서 졸업한 뒤 아란은 광산에 가서 일을 하였고 그곳에서 같이 일하는 아저씨와 관계를 가졌는데 그러나 끝나고 나서 생각지도 못한 일이 생겼습니다. 아저씨는 사람들을 불러와 아란을 때렸고 파렴치한 자식이라고 모욕하였다.
아란은 알몸으로 누워있었고 육체적인 아픔을 경험하면서 이런 아픔 속에서 일종의 쾌감을 느꼈고 자신이 숨쉬고 살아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하였다. 아란의 직업은 작가였고 남녀 사이의 사랑을 많이 썼지만 그는 자신의 사랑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고 싶었다. 아란은 계속해서 남자와의 과거를 진술합니다. 그는 우연히 남자 교사를 만났고 상대의 눈빛을 통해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였다며 바로 관계를 가졌다고 합니다. 아란은 그 남자의 손길을 그리워했고 안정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소화는 갑자기 질문을 던집니다. 서로 모르는 사이인데 어떻게 상대가 널 좋아하는 줄 알아? 아란은 소화의 눈을 바라보면서 상대의 눈빛만 봐도 그쪽인 것을 판단할 수 있다고 하였다. 이때 소화는 아란의 시선을 피했고 고개를 돌렸다. 소화는 동성애자들을 범죄자로 계속 생각했고 아란 때문에 점점 생각을 바꾸게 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갑자기 화를 냈고 폭력으로 불안감을 해소하였다. 아란은 자신의 과거를 계속 서술합니다. 교사와 만난 뒤 공원에서 다른 남자를 찾게 되었고 그 남자는 사디즘이었으나 아란은 그런 아픔을 즐겼다고 합니다.
我听到了解皮带扣的声音，皮带打在我身上，一下一下，很煽情，感觉很不错。后来，胸口一阵剧痛。
소화는 아란 가슴의 상처를 보고는 그런 감정을 이해할 수 없었고 더러운 짓이라고 하였다. 아란은 자신을 더럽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사랑을 모욕하지 말라고 하였다. 소화는 이런 사랑을 듣고는 헛웃음만 나왔다. 날이 점점 밝아지고 소화는 아란을 풀어주었다. 아란은 떠나지 않았고 은은한 빛 아래에서 소화를 사랑한다고 고백하였다. 소화의 첫 반응은 거절이 아니었고 어쩔 바를 몰라 묵묵히 서 있었다. 그는 자신의 이런 모습을 용납할 수 없었고 아란 보고 여자 옷을 입어달라고 하였다. 거절을 당하자 그는 아란의 옷을 벗기기 시작한다. 소화는 아란의 육체를 보고는 당황해서 도망갔다. 그러나 아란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그의 요구를 들어주었다. 아란의 유혹에 소화는 점점 혼란스러워졌다. 소화의 생각에는 이 모든 것은 아란의 병이라고 여겼으나 아란은 자신의 유일한 병은 소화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하였다. 그러더니 소화는 더는 참을 수 없었다.
그러나 빨간 치마 밑에 남성의 육체를 보고는 소화는 모든 것을 멈췄습니다. 아란은 의미심장하게 질문을 던졌다. 당신은 계속 내가 병에 걸렸다고 생각하는데 병에 걸린 건 당신이라고는 생각한 적 없어? 영화 동궁서궁은 대륙의 첫 퀴어 영화입니다. 복잡한 스토리 대신 주인공의 서술에서 중국의 성소수자들의 심리적 상태를 표현하였다. 소화는 성소수자들에 대한 배척으로부터 자신의 성 정체성에 대한 혼란스러움에 빠졌습니다. 영화는 한동안 금지되었고 현재 중국 대륙에서도 LGBT 주제로 한 콘텐츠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과연 풀리는 그날이 있을까요? 지금까지 니하오 무비였습니다.